벤제마, 벤제마! 벤제마 기회입니다. 슈팅! 슛!
아,
올리는데요. 이 찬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양쪽 모두 기회는 있었는데요. 이길 수 있었던 경기를 놓쳐서 아쉬움이 크겠습니다.
오늘 8강 토너먼트를 치릅니다. 이 킥오프합니다. 유럽 짧은 코너킥. 자, 올렸습니다. 슛! 라모스. 자, 반격 기회입니다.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슛! 쿠르투아 선방. 잘 막아냈어요.
야, 지금은 키퍼가 팀을 구했네요.
전반전 종료. 후반전 45분입니다. 눌러줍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뒷공간 노리는데요.
빠집니다. 벤제마. 자, 열렸습니다. 슛!
이야!
골! 1차전 합산 스코어에서 우위에 섭니다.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있었겠지만 지금 같은 타이밍에 역습이 들어온다면 대처하기가 어렵죠.
습니다. 마드리드 귀중한 점을 기록했습니다. 보냅니다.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스루패스. 슈팅! 골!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중원에서 볼을 벤제마 두 골을 기록합니다. 점수 2대 0입니다.
마드리드로서는 2대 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안쪽으로 줄까요? 열렸어요. 슈팅!
아, 들어갔습니다.
골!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 떨어졌거든요.
토니 크로스.
점유율에서 너무 밀리고 있어요. 뭔가 하지 않으면 이대로 계속 두들겨 맞기만 할 텐데요.
공간으로 패스. 아센시오.
길게 찔러줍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옵사이드입니다. 가로챘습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혼자서 돌파합니다. 때려봅니다. 마드리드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오, 좋아요.
헤더! 막아냈습니다.
이제 계속 공격할 수밖에 없어요. 공격에 좀 더 집중해야 합니다.
김동현 길게 앞쪽으로 길게 보내는 패스. 빠졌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슛! 골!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합산 스코어에서 앞서 나갑니다. 역습 상황에서 공격의 흐름 정말 좋았습니다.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카세미루 전방으로 길게 스루 패스. 마르셀로 올렸어요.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마드리드 선수를 바꿀 것 같은데요. 자, 중앙으로 김동현 직접 처리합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전방으로 길게 패스 연결. 끊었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자, 때립니다. 마드리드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네, 날카로운 신경전이 오갑니다. 좋은 기회입니다.
거리가 좀 있네요.
크로스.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자, 올라가나요? 다시 머리로!
아,
좋은 헤더였는데요. 하지만 득점엔 실패했습니다.
박스 안에 받아줄 선수가 많았었죠.
이스코 끊어냅니다. 마드리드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마침내 8강을 통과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1차전과 비교해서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이럴 땐 원정 득점이 지니는 의미가 매우 크.